청취자께서 매일 앉으시는 그 자동차 시트, 어, 주방 냉장고의 단열재, 심지어는 바다를 건너는 엘엔지 운반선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보냉재까지 이걸 다 만드는 회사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청취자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자료가 바로 이 모든 것과 관련된 기업 케이피엑스 케미컬에 대한 심층 분석 리포트랑 또 최신 반기 보고서입니다. 이게 천구백칠십사 년에 우리나라 최초로 폴리우레탄 핵심 원료죠. 피피지 국산화에 성공한, 어떻게 보면 개척자에서 시작해서요. 지금은 시장에서 상당한 지배적 위치에 오른 기업인데 이 기업의 속살을 한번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료가 아주 상세해요. 자, 그럼 이 자료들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케이피엑스 케미컬이 음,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시장에서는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지, 그리고 재무 상태는 얼마나 탄탄한지, 마지막으로 투자 관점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뭔지 청취자께서 제공해 주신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피엑스 케미컬 어떤 회사인지부터 짚어주시죠. 천구백칠십사 년 한국포리올로 시작해서 피피지 국산화 이걸 이끌었다는 점이 저는 상당히 인상 깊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핵심 소재였거든요. 이걸 국내 기술로 생산했다는 건 음, 단순한 사업 성공 그 이상의 의미가 있죠. 어떻게 보면 국가 기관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한 좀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케이피엑스 홀딩스 산하의 핵심 계열사고요. 안정적인 지배구조 아래 운영되고 있다는 점도 자료에 잘 나와 있네요.
주력 사업은 역시 폴리프로필렌 글리콜, 그러니까 피피지군요.
네.
최신 반기 보고서를 보니까 연결 기준으로 매출의 와 구십사 퍼센트, 정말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보면 과거에는 전자재료 사업도 했다고요.
네, 맞아요. 이천사 년부터는 엘시디 세정제라던가 반도체 식각액 같은 그런 전자재료 사업도 같이 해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아주 중요한 음, 전략적인 결정을 내렸죠. 바로 이 전자재료 사업 부문을 케이피엑스 전자재료, 이건 아직 가칭입니다만 이 이름의 별도 회사로 인적 분할하기로 한 겁니다.
아, 인적 분할이요?
네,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뭐냐면 이 분할의 목적이 소위 말하는 가치 함정, 그러니까 value trap을 해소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정적이긴 한데 이미 성숙 단계인 피피지 사업, 이건 좀 가치주 특성이 강하죠. 그리고 변동성은 있지만 성장 잠재력이 큰 전자재료 사업, 이건 성장주 특성이 있고요. 이 두 개가 한 회사 안에 섞여 있다 보니까 어, 기업 전체 가치가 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그런 복합기업 할인 현상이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다른 성격의 사업이 묶여 있어서 제값을 못 받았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 인적 분할은 기존 주주들이 분할되는 케이피엑스 케미칼과 신설되는 전자재료 회사의 주식을 음, 정해진 비율대로 모두 받게 되는 방식인데요. 이걸 통해서 케이피엑스 케미칼은 이제 순수 폴리우레탄 전문 기업이다, 이런 정체성을 명확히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럼 시장은 그 안정성이나 배당 매력에도 주목할 수 있게 되겠죠.
반대로 신설되는 회사는 성장 잠재력에 초점을 맞춰서 독립적인 평가를 받게 될 거고요. 결국 각 사업의 전문성을 높이고 궁극적으로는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그런 전략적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사업부를 그냥 떼어내는 게 아니라 각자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기 위한 아주 전략적인 분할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핵심 사업인 피피지하고 폴리우레탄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이 피피지가 또 다른 화학물질인 이소시아네이트와 반응해서 폴리우레탄이 된다고 자료에 나와 있는데, 와, 이 폴리우레탄이라는 소재 정말 쓰임새가 다양하네요. 뭐 부드러운 스펀지 같은 연질폼부터 단단한 플라스틱 같은 경질폼, 탄성이 있는 엘라스토머, 심지어 페인트나 접착제까지 종류가 엄청 많아요.
네, 맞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앉아 계신 의자의 쿠션이나 자동차 시트, 스티어링 휠, 자동차 천장 마감재. 이게 특히 전기차의 정숙성에 중요하죠. 또 건물의 고성능 단열재로 쓰이는 그 샌드위치 패널, 편안한 소파나 침대 매트리스, 냉장고 속을 차갑게 유지해주는 단열재, 그리고 신고 계신 신발 밑창, 또 영하 백육십삼 도의 초저온을 견뎌야 하는 엘엔지선 보냉재까지. 이 모든 게 사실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지고 그 핵심 원료 중 하나가 바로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피피지라는 겁니다. 정말 광범위하죠?
네, 바로 그 범용성. 그것 때문에 글로벌 폴리우레탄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 약 팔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백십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연평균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특히 중요한 성장 동력 몇 가지가 딱 시대적 요구와 맞물려 돌아가고 있어요. 예를 들면 기후변화 대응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중요해지면서 고성능 단열재 수요가 늘고 있고요. 또 전기차 시대로 전환되면서 자동차 경량화가 화두잖아요. 그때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이 폴리우레탄 소재가 아주 각광받고 있죠.
아, 그렇군요. 시대적인 흐름과도 잘 맞는 소재네요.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아시아, 특히 중국과 인도, 그리고 최근에 케이피엑스 케미칼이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아세안 지역 같은 신흥 시장 있잖아요. 이런 곳의 경제 성장과 생활 수준 향상이 가구나 가전제품, 자동차 수요 증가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이 폴리우레탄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을 아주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국내 피피지 시장은 그런데 소수 기업이 경쟁하는 과점 시장 형태라고 하던데요. 이 시장 안에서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위상은 어느 정도인가요? 자료를 보니까 국내 생산 능력이 약 이십구만 팔천 톤, 이걸로 시장 선도주자이고 경쟁사로는 엠씨엔에스, 이게 에스케이씨랑 미추이화학 합작사죠. 그리고 금호 미추이화학, 한국 비에이에스에프 이런 회사들이 주요 경쟁사로 언급되네요.
이들 네 개사가 시장을 주도하는군요.
네, 생산 능력 면에서는 확실히 선두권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케이피엑스케미칼의 경쟁 우위가 단순히 그 규모에만 있지는 않아요. 첫째로 어, 오백여 종에 달하는 아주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건데요. 고객사가 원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피피지를 맞춤형으로 제공할 수 있다. 이건 상당한 강점이죠. 반기보고서에서도 다양한 산업과 고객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 활동을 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거든요. 뭐랄까 사실상 원스톱 쇼핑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백 종이요? 와, 정말 많네요.
네. 그리고 둘째로 이 점이 정말 결정적인 경쟁 우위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구조적인 원가 개선입니다. 이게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과거에는 케이피엑스케미칼이 핵심 원료인 피오, propylene oxide라고 하죠. 이걸 최대 경쟁사 중 하나인 엠씨엔에스의 모회사, 즉 에스케이씨로부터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받아야 했어요.
아, 한 군데서만요?
네. 원료 구매처가 하나뿐이니까 아무래도 가격 협상력이 낮을 수밖에 없었고 이게 수익성에 상당한 부담 요인이었죠. 오랫동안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에스오일이 피오 시장에 새롭게 진출하면서 이 독점 구조가 깨진 겁니다.
아, 드디어 경쟁 체제가 된 거군요.
그렇죠. 케이피엑스케미칼은 이제 에스케이씨뿐만 아니라 에스오일 이 두 곳 모두에서 피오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공급사 간의 경쟁을 유도하면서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원재료를 조달할 수 있게 된 거죠. 이건 그냥 일시적인 호재가 아니라 케이피엑스케미칼의 기초 체력, 다시 말해 원가 경쟁력을 영구적으로 끌어올린 구조적인 변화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분석 리포트에서는 이 중요한 변화의 가치가 아직 현재 기업 가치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야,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 포인트네요. 단순히 원료 가격이 좀 싸졌다, 이게 아니라 아예 원가 구조 자체가 근본적으로 개선되었다는 의미니까요. 여기에 더해서 국내 시장이 이제 좀 성숙 단계에 접어들 가능성에도 대비해서 일찌감치 해외로 눈을 돌렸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천오 년 중국 난징 공장을 시작으로 미국 인도 법인 설립에 이어서 최근에는 태국의 생산 법인을 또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에는 판매 법인을 설립하는 등등 특히 아세안 지역에 아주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세안 최고의 피오 솔루션 제공업체가 되겠다는 비전까지 제시하고 있죠.
네. 자, 그럼 재무 상태가 한번 보죠. 보면 정말 튼튼하다, 안정적이다 이런 인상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분석 리포트의 표 일하고 반기 보고서의 요약 재무 정보를 종합해서 보면요.
매출은 연간 한 일조 원 안팎에서 꽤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어, 영업이익률은 아까 말씀하신 그 원가 구조 개선 효과 덕분인지 꾸준히 개선되는 추세를 보여요. 최근에는 한 오, 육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고요. 근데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부채 비율인데요. 이게 이십 퍼센트대로 매우 낮아요. 그리고 유동 비율이나 당좌 비율 같은 단기 지급 능력 지표들도 상당히 높아서 뭐 단기적인 자금 압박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리포트에서는 심지어 무차입 경영에 가깝다 이런 표현까지 쓸 정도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뭐랄까, 요새처럼 견고한 재무구조는 그냥 안정적이다, 그 이상의 의미를 갖죠. 예를 들어 경기 침체기가 와도 이자 부담 없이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제공하고요. 오히려 경쟁사들이 자금난으로 좀 위축될 때 알앤디나 해외 확장 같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계속하면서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창출된 풍부한 현금 흐름을 부채 갚는 데 쓰지 않고 주주 환원, 그러니까 배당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 재투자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실제로 배당 매력이 상당한 수준으로 보이네요.
그렇죠.
분석 리포트에 따르면 현금 배당 수익률이 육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또 안정적인 이익 창출 능력과 낮은 부채 수준을 고려하면 이런 고배당 정책의 지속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탄탄한 회사인데 가치 평가는 놀라울 정도로 낮게 받고 있다는 점이 눈에 딱 띕니다. 리포트의 표 일과 표 이를 보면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이죠. 이게 삼 점 칠 배에 불과하고요. 피비알, 주가를 주당 순자산 가치로 나눈 값은 영 점 삼사 배 수준입니다. 피비알이 일 배 미만이라는 건 시장에서 이 회사의 장부상 순자산 가치보다도 훨씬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는 의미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 경쟁사로 언급되는 에스케이씨의 피비알 영 점 사칠 배, 피이알 구 점 칠 배와 비교해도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데요. 왜 시장은 이 견실한 기업을 이렇게까지 낮게 평가하고 있을까? 이겁니다. 보고서에서는 시장 참여자들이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상대적으로 낮은 외형 성장률이라든가 아니면 화학산업 고유의 그 경기 순환성 이런 것에 대한 우려를 좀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반면에 저희가 앞에서 계속 논의했던 그 구조적인 원가 개선 효과라든가 또 인적 분할이라는 가치 재평가의 촉매제, 그리고 압도적인 재무 안정성과 높은 배당, 이런 강력한 투자 매력의 가치는 현저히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런 분석인 거죠.
아, 그러니까 장점은 제대로 반영 못하고 단점만 너무 부각되고 있을 수 있다.
네, 그런 시각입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가가 기업의 내재 가치보다 상당히 낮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일종의 안전마진, margin of safety를 확보하고 접근할 수 있는 기회로 해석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닐 테니 위험 요인도 짚어봐야겠죠. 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원재료인 피오 가격 변동성입니다. 이게 국제 유가나 석유화학 시황에 따라서 가격이 움직이니까 예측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원재료 가격 변동성, 이건 뭐 제조업체에게는 항상 중요한 리스크 요인인데요. 하지만 앞서 저희가 강조했던 공급처 이원화, 즉 에스오엘의 시장 진입으로 인한 복수 구매처 확보가 여기서 강력한 완충장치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특정 공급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가격 협상력을 높이는 효과가 분명히 있죠. 또 원가 상승분을 최종 제품 가격에 얼마나 잘 전가할 수 있느냐, 이 가격 결정력도 중요한데요. 케이피엑스 케미칼은 국내 시장에서의 선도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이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방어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분석됩니다.
네. 그리고 자동차나 건설 같은 주요 수요처, 즉 전방산업의 경기 변동성도 고려해야 할 리스크 요인이겠네요. 특히 리포트에서는 최근 국내 건설 경기가 좋지 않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있죠. 하지만 이 역시 다각화를 통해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가구, 가전, 건설 등 다양한 전방 산업으로 고객 포트폴리오가 분산되어 있고요. 또 앞서 살펴본 것처럼 해외 시장, 특히 성장성이 높은 아세안 지역으로의 지역적 다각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죠. 이것이 국내 특정 산업의 부진을 어느 정도 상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반기 보고서에서도 해외 법인 설립을 통해 신규 거래처 발굴과 현지 고객 서비스 강화에 힘쓰고 있다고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뭐 근본적으로는 앞서 계속 확인했던 그 탄탄한 재무 구조가 외부 충격을 흡수하는 버팀목 역할을 해줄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경쟁 심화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국내 시장이 과점 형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엠씨엔에스, 금호미쓰, 비에이에스에프 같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강력한 경쟁자들이 딱 포진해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규모의 경제라던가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 또 오랜 업력을 통해 구축한 고객과의 관계 같은 것들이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경쟁 우위, 소위 말하는 해자, moat 역할을 하겠지만 경쟁에서 계속 앞서 나가려면 지속적인 기술 개발 노력이 필수적이겠죠. 특히 최근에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친환경 기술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현재 알앤디 투자 비중은 반기 보고서 기준으로 보면 매출 대비 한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게 일부 글로벌 경쟁사들에 비해서는 다소 낮은 편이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아, 알앤디 투자는 좀 적은 편이군요.
네, 상대적으로요. 하지만 저 브이오씨, 그러니까 휘발성 유기화합물 저감 기술이나 난연성 단열재용 피피지 개발 같은 구체적인 성과도 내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분야에서의 성과가 장기적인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분석 리포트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한번 종합해보면 어떤 의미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청취자께서 제공해 주신 자료를 통해 저희가 살펴본 케이피엑스 케미칼은 음, 반세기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대표 화기업, 그리고 폴리우레탄 시장의 강자로서 무엇보다도 압도적인 재무 건전성을 자랑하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특히 핵심 원재료 조달 구조의 근본적인 개선이라는 아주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고, 전자재료 사업 분할을 통해 기업 가치를 명료화하려는 시도, 그리고 고성장 중인 아시안 시장 공략이라는 뚜렷한 성장 모멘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아직 그 가치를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어찌 보면 저평가된 우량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육 퍼센트가 넘는 높은 배당 수익률은 뭐 매력적인 덤이고요.
그렇죠. 안정성에 더해서 성장 잠재력까지 엿볼 수 있는 그런 대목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청취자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현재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알앤디 투자 수준은 글로벌 경쟁사 대비 다소 낮다는 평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과연 지금과 같은 뭐랄까 가성비 중심의 알앤디 전략이 미래의 친환경 기술 경쟁 시대에도 계속 유효할까요? 아니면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담보하기 위해서 알앤디 투자나 관련 기술 엠앤에이 같은 것에 대해서 보다 과감한 베팅이 필요한 시점일까요? 이 알앤디 전략의 방향성이 앞으로 케이피엑스 케미칼의 기업 가치 재평가에 또 다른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네, 아주 의미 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깊이 있는 분석 자료를 공유해 주시고 저희와 함께 케이피엑스 케미칼에 대해 탐구해 주신 청취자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